오늘의 가벼운 얘기로, 가벼운 얘기로 마지막 얘기를 하나 할 텐데, 여러분, 촉법소년이요. 아, 촉법소년 흉포화. 애들이 여러분 자기들이 촉, 촉법소년인 걸 알아요. 지금 촉법소년 범죄 중에서 여러분 최근에 있었던 것 중에서 이제 에피소드 나온 것 중에 애가 휴, 편의점에서 여러분 편의점에서 편의점주를 협박을 하고 난동을 부리고 기물을 패, 때려 부신 일이 있었어요. 어린 새끼가. 그거 말리는 어른들도 폭행하고 그러더니 나 촉법소년이에요. 어쩔래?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와가지고 촉법소년이라고 돌려보냈는데 그 새끼가 와가지고 나 씨씨티비 찍은 거하고 이런 거 전부 다, 다 내놓으라고. 미친놈이죠, 여러분. 자기 편의점에서 난동 피는 거 씨씨티비 찍힌 거 내놓으라고 어린 새끼가 자기 촉법소년이라고 사장한테 와, 사장님한테 와가지고 협박을 한 거야. 정말 어이가 없는 사태까지 벌어졌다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사장님하고 뭐 그 자기네들이 난동 피는 걸 또 녹화를 해가지고 자랑이라고 가오 잡는다고 그거를 에스엔에스에서 올리고 지랄이죠. 근데 여러분 반전이 뭔지 아십니까? 이 등신 새끼들 만 십사 세가 넘은 새끼들이었어. 그러니까 만 십사 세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아니라 네 생일을 지나면 만 십사 세가 넘은 거야, 이 모질이 새끼야. 그래서 촉법소년이라고 그 난장을 피던 새끼 촉법소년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걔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촉법소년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지 생일이 지나면 촉법소년이 끝나는 걸 그것까지는 모른 거지, 어린 놈의 새끼가. 디테일이 약한 거지, 애새끼들. 그게 여러분 그 촉법소년 관련돼서 그래서 그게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 얘네들이 잘 모르는 게 촉법소년이 그 전과가 남진 않아도 이 년까지는 보호 감호가 될 수 있다라는 건 얘네들이 그건 모르나 봐요. 그래서 지금 십이 세 이상, 십이 세부터 십사 세까지는 보호 감호가 가능하고 이런 거죠. 그래서 십 세 이하만 완전히 모든 걸 다 괜찮은 거고. 근데 이게 얘네들이 문제는 어른들로 향, 향해서 범죄뿐만 아니라 또래들을 향해서 여러분 일진들의 범죄가 너무 심해 지금. 그리고 얘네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노하우를 에스엔에스로 공유를 한다고. 이거를 왜 촉법소년으로 봐줘야 돼? 이게 칠십 년 전에, 칠십 년 전에 솔직히 칠십 년대에 라디오도 제대로 없던 시절에 무지랭이들이, <laughs> 무지랭이 시절에 애들이 뭘 알아.
기본적으로 촉법소년이라는 걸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애들이 뭘 한다고 이거를 법의 심판을 받게 해. 부모가 다독거리고. 그래서 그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 호가 그거 아니에요. 일 호 조치가 집에 데려가서 부모가 훈계하는 게 훈방하는 게 그게 일 호 조치인가 그럴 텐데 그냥 어른들이 응, 알아서 해야지 이걸 뭐 애들한테 그래 라는 건 칠십 년 전 기준이고 지금은 애들이 범죄의 노하우나 촉법소년으로서 어떻게 행동하면 된다 노하우까지 에스엔에스를 돌려가지고 조직적으로 범죄를 하는데 이거를 봐줘요? 어? 애들이 애들이 아니죠. 어. 그래서 이거를 했더니 뭐 한, 한동훈의 뭐 어쩌 뭐 진중권이나 뭐 어? 좌파들이 뭐 한마디씩 하는데, 아, 저는 아까도 말했죠 여러분. 어, 저는 그 좌파들의 낭만, 우리 강아지가 아파요, 저한테 휴가 오 일 주세요, 이런 식의 낭만, 어, 애들에 대해서 애들에 대해서 이렇게 법치를 내세우고 이러는 건 아니다. 그러면 애들한테 당하는 애들의 법치는 어디가? 일진들한테 당하는 애들의 인권은 어디 가고, 어? 그 가해하는 애들을 보호하는 법치와 인권을 얘기하는 건 그건 좀 너무 낭만적인 얘기 아닌가? 네. 그렇죠. 어. 근데 메카타마님 있잖아요. 촉법이면 부모에게 책임을 지워야 함이라고 하셨잖아요. 문제는 촉법소년들의 부모 중에서 책임을 질 수 있는 부모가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 애의 그 부모인 경우가 많죠. 아, 그리고 얘네들이 그거 뭐예요? 차 있죠. 이 촉법소년들 얘네들이 지금 황당하게 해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자동차를 많이 훔쳐요. 어. 자동차를 많이 훔치고 이거 술, 술 처먹고 음주운전을 한단 말입니다. 그게 여러분, 어? 또 요새는 어지간하면 주유소도 다 셀프잖아요. 어, 이런 거 방치할 문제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한 장관, 난 이거 촉법소년 흉포화 경향이 있다. 건설적으로 답을 낼 때 됐다. 현실, 난 현실주의자 좋아요. 현실주의자 좋습니다. 이런 낭만, 애들에 대해서 저 촉법소년 저거는 저거는 잘하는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흉기로 애들 찌른 보복살인 사건도 어, 여러분 그거 뭐야? 아, 이거 여기까지 하기 전에 하나만 얘기를 할게요. 어, 일본에서 있었던 사건, 여러분 약간 끔찍한 얘기인데, 중학교 삼 학년짜리가, 중학교 삼 학년이었나? 중학생이 초등학생 머리를 잘라서요.
학교 정문 앞에다 던져놨었던 사건이 있었어요. 우리 사회가 그렇게까지 사건이 나야 촉법소년에 대해서 헉 하고 정신을 차리려나? 촉법소년 문제를 그렇게 가볍게 볼 얘기가 아니다. 이 사건 한번 일, 아, 이게 사카키바라 사건일 거예요. 이게, 이게 유명한 사건인데, 사카키바라 사건. 이거 맞, 맞습니다. 이거 사카키바라 사건일 거예요. 일본, 일본 촉법소년, 이거 연령 낮추는 거. 응? 일본이 했을 때 그 계기가 됐었던 이게 구십칠 년도 사건이기도 하, 이 구십칠 년 사건, 사카키바라 사건인데, 살인이 너무, 어, 살인이 너무 즐거워 이러면서 열네 살짜리가 초등학생을, 아즈마 신이치로란 이 사람이 이랬던 사건이에요. 그러고, 아, 그러고 이제 가, 가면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되게 무서웠었던, 이 사건에 대해서 되게 무서웠던 게, 그러니까 아무도 일본 사람들이 수사선상하면서 중학생이, 중학생이 살인사건을 저질렀을 거라고는, 그런, 이런 흉폭한 살인사건을 버-, 저질렀을 거라고는 경찰고 일본 사회도 아무도 상상도 못했었고, 상상도 못했었고, 저걸 수사하다 보니까 제가 초등학교를 자전거를 타고요, 여러분, 초등학교 하굣길을 계속 자전거를 타면서 돌았어요. 그러면서 뭐냐면 약해 보이는 애들 있죠. 그러니까 사냥감을 계속 본 거예요. 초등학교 정문 앞에서 중학생짜리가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누구를 죽일까를 탐색을 했다고요. 그리고 목을 자른 애는요, 자기 친구의 동생이었나 그래요. 아, 자기, 자기 동생의 친구. 자기 동생의 친구. 그 동생의 친구를 뭐 이렇게 꼬드겨가지고 야산으로, 어, 뭐, 뭐 보러 가자? 뭐 보러 가자 그런 거였는데, 뭐 보러 가자 그러고 산으로 끌고 가서 거기서 죽여서 목을 자른 겁니다. 중학교 일 학년이.
준 사체의 목 부분을 쇠톱으로 절단. 그리고 피를 받아서 한 모금 마셨다. 아, 저거 한번 여러분 나무 위키에 있는 거 사카카, 사카키바라 사건 저거 한번 검색해 보시면 어, 촉법소년이에요, 여러분. 어, 인간에 대해서 그렇게, 어, 그렇게 로망을 가지지 말자고요. 어, 거북이 보러 가자고 했다고 해요. 어. 거북이 친구 형이 거북이 보러 가자고 해서 살아, 따라갔다가 거기서 살해를 당한 겁니다. 연, 연령 낮춰야 되고요. 지금 이 정보화라는 게 여러분, 정보화라는 게 어린애들은 여러분, 어린애들은 요새 애들 발육도 빠르고 정보를 빨리 들으면서 금방금방 세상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 촉법소년 당연히 낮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피해자 얘기 너무 불쌍하죠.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처분 결과는요. 처분 결과는 처분 결과가 이 사람 지금 어떻게 됐지? 이십 년, 이십 년 채워서 지금 그때 이게 지금 나오지 않았나? 현재? 현재 지금 나와서 살고 있을 거예요. 사회에서 살고 있을 거예요, 저 사람. 네. <laughs> 기가 막힙니다. 이거, 이거, 이거 그냥 글로만 봐도 나무, 나무 위키에 글로만 봐도요, 끔찍합니다. 공유요? 공유는, 공유는 검색하시면 됩니다. 사카키바라 사건. 사카키바라 사건이라고 공유를 하시면, 아, 여기 검색을 하시면 나옵니다. 사카키바라 사건.